안녕하세요. 신세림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북한강변 도로를 끼고 호명산 산길로 들어서는 드라이브 코스 길가에 접하여 위치한 임야이며 전체 면적 1289평의 토지입니다. 영상에서 보여지듯 북한강에서 호명산으로 이어지는 산길 정상 부근에 위치한 본토지 주변으로 전원주택이나 그램핑장, 펜션, 카페들이 산재되어 있는 모습들이 보여집니다. 서울 잠실역 기준 56km, 자동차로는 1시간 정도면 도착 가능한 거리에 위치한 토지이며 호명산 관광도로에 접한 점을 이용하여 카페나 펜션 등으로 활용 가능한 수익형 토지입니다. 가평 호명산길 접한 토지 1289평 매물 상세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토지 내역입니다. 지목은 임야입니다. 토지 면적은 1289평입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으로 건폐율 20%, 용적률 80%에 해당되는 지역입니다. 2차선 도로에 접한 동향의 토지이며 주택 4동과 상가 2동, 건축 허가를 받은 토지로 즉시 건축을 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 가평 호명산길 접한 토지 1289평, 매매 가격은 3억 5천만 원입니다. 본토지 주변으로 보여지는 전원주택과 카페, 펜션들의 모습입니다. 현장 영상으로 본토지의 주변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차선 도로에서 본토지로 내려가는 입구 쪽에 설치된 철제 문의 모습입니다. 2차선 도로 진입 철문에서 시작해서 약 100m 길이로 본토지의 경계선 끝 부분까지 주변을 살펴보면서 걸어가 보겠습니다.
본 토지 경계선이 철제 담장으로 막혀 있어서 내려가서 확인해 볼 수는 없지만 2차선 도로 아래쪽으로 비탈진 경사가 가파른 땅으로 토목 공사를 해야 되는 토지입니다. 본 토지의 아랫부분 타인 토지 경계로 들어가서 임야의 전체적인 모양을 살펴보겠습니다. 화살표를 따라서 비탈진 임야가 오늘의 매물로 주변 카페나 펜션 건물처럼 토목 공사를 하여서 상황에 맞게 이용하면 좋은 수익형 토지로 거듭날 수 있는 토지입니다. 본 토지는 가평 호명호수 관광구역 내에 위치한 도로에 접한 토지이며 현재 주택 4동 상가 2동의 건축허가가 완료된 토지로 즉시 건축행위가 가능한 토지입니다. 호명산 관광도로를 접한 토지 1298평 잘 보셨나요? 본 토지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상담 및 현장 답사를 통하여 물건의 가치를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꼼꼼히 확인하셔서 좋은 투자 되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